안녕하세요, 박태환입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은 아카데미의 데져트이글 50 골드 스페셜입니다. 이 제품은 인터넷으로 2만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봉을 하면 요 AGF 카드, 사용시 주의사항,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총 본체가 들어있습니다. 딱 들었을 때 무게감이 상당히 무겁습니다. 잡았을 때도 묵직하고요. 그리고 색상이 금색인데 금색의 색상도 상당히 예쁘고 고급스럽습니다. 자, 그러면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세하게 한번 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보시면은 칼라 파트가 잘 붙어 있고요. 색상이 금색으로 아주 고급지게 잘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총기 본체는 플라스틱입니다. 플라스틱이고 여기 그립은 플라스틱인데 고무 재질이 섞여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고 손에 착 달라붙습니다. 그리고 여기랑 여기, 여기, 요쪽, 여기 요건 메탈이고요. 슬라이드를 후퇴했을 때 후퇴거리는 되게 짧습니다. 탄피 배출구는 열리지가 않고요. 그리고 슬라이드 스토퍼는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장전했을 때 안정장치로 내리면은 격발이 되지 않고요. 안정장치를 다시 올리면은 격발이 됩니다. 그리고 탄창을 한번 보겠습니다. 탄창을 빼실 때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탄창이 빠집니다. 짤짤이 탄창이고요. 열고 비비탄 넣으시고 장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사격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비비탄을 넣어주겠습니다. 맞았고요. 아, 맞았네. 아, 맞았는데 안 넘어가네. 아, 맞았고요. 아, 더 맞았습니다. 자, 안 맞네. 아.